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바다낚시지수입니다. 금요일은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비는 오후부터 서쪽 지방을 시작으로 점차 그치겠고요. 동해안은 밤까지 이어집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쌀쌀한 날씨를 보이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서해안의 신시도와 국화도, 동해 울진 후정은 보통 단계고요. 이외의 포인트 나쁨 단계를 보입니다. 전 포인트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해황이 좋지 않은데요. 파고는 최대 이 미터까지 오릅니다. 전날에 이어서 여전히 낚시를 즐기기 어렵겠습니다. 그럼 권역별 바다낚시지수 자세히 알아봅니다. 황해 신시도와 국화도 보통, 이외 지역은 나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 지역 바람이 강하게 불고요. 최대 초속 십에서 십이 미터로 큰 나뭇가지가 흔들릴 정도가 예상됩니다. 파고는 보통을 보이는 신시도와 국화도는 영 점 이 미터로 낮지만 가거도는 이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남해권입니다. 전 포인트의 낚시지수 나쁨 단계입니다. 바람은 초속 십이 미터 이내로 된바람이 불겠고요. 물결은 신시도 영 점 구 미터, 나머지는 일 미터 이상의 파고 예상됩니다. 채비 점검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겠습니다. 동해안은 울산 나쁨, 울진우정 보통입니다. 울산의 최대 풍속 초속 십일 미터, 파고는 일 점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 울진우정은 무난한 해황 보입니다. 초속 구 미터의 바람과 일 미터의 파고 예상되고요. 기온은 다소 낮습니다. 갯바위 낚시 나가실 때 보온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끝으로 제주권입니다. 추자도와 서귀포, 성산포의 낚시지수는 모두 나쁨 단계입니다. 최대 초속 십에서 십삼 미터의 바람이 불고요. 바람으로 인해 큰 물결이 일어나면서 일 점 육 미터의 물결 예상됩니다. 금요일도 해황이 좋지 않으니까요. 안전을 위해서 출조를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